이제 판결이 몇 날 며칠 몇 시에 떨어질지 예측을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코앞까지 다가온 거는 맞지만 이게 한순간에 발표가 나게 되면은 그 리플의 가격 상승은 걷잡을 수 없을 상승폭을 출현시키게 될 거고요. 리플은 에스이씨 상대로 한 XRP 소송 구제 단계에서 공정한 판결을 확신했다고. 이 구제책 단계에서 판사의 공정한 판결이 나올 거기 때문에 합의를 진행하지 않았다. 여기까지 밝힌 거예요. 지금 기사에서도 현재 요게 도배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현재 말하는 추측들이 난무한다. 추측이 치솟는다. 이 추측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추측에 불과합니다. 리플이 졌다. 그게 승소를 왜 하나, 왜 올라가냐, 이 말도 추측에 불과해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난리가 없잖아요. 이것도 추측에 불과했어요. 비트가 일억을 무조건 갈 거야, 이 말도 여태 몇 년간 추측에 불과했던 일이고요. 결과적으로 일어나게 됐던 일이죠. 그리고 이게 승소가 날 거라는 추측 또한 이것도 해결이 될 문제였고 장기간 시장을 누르고 있을 악재가 아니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괴롭혔다면은 오래 해먹은 거 맞긴 합니다. 삼 년이라면은 풀 수 있어요 이제. 그리고 풀리게 될 만한 그러한 문제점이었고, 그걸 아는 우리들은 이 시장 속에서 해답을 찾아낼 겁니다. 지금부터 중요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무조건 눌러놓으시고, 이거 누를 수밖에 없도록 항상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어떤 코인이 어느 순간에 올라요. 뭐 리플도 제가 말한 다음에 반등이 나오고, 뭐 얘도 이백 원 돌파, 이것도 요 반등점을 짚어낼 수 있는 그러한 유튜버 흔하게 있을까요? 그 유튜버가 누구죠, 여러분들? 그쵸, 바로 이 순간이었었네요. 시장이 쏟을 때. 요게 날짜가 자 팔월 육일 바로 어제 거였었는데, 반등이 이거 찐반이에요. 제가 항상 찐반이라고 그 반등 자리를 짚어낼 때마다 아직까지 틀리지 않았고, 요 반등점을 잡아내는 저의 그 분석은 정말 상당한 적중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도 반등이 시작이 이미 된 상황이거든요. 네, 그쵸. 반등이 시작이 된 상황이라고. 그리고 말한 코인, 그 코인 뭐였죠? 오십사 원. 지금부터 못 잡으셨던 분들이나 물려있는 분들 지금부터 매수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요걸 보세요. 그리고 종목 한 개 더 찝어볼까요? 비엘유알이에요. 업비트에 치면 나옵니다. 요런 게 백육십오 원이라고. 그리고 차트만 봐도 얘는 지금부터 매수하기 메리트가 있다. 아, 설명 너무 잘했다. 설명 너무 잘했다. 말한 그대로 흘러갔습니다. 이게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놔야 하는 그러한 이유가 되고, 영상 중간 뭐 끝나는 부분 제가 이렇게 계속 업로드를 해드리고 언급을 할 겁니다, 그냥. 그리고 현재 외신 속보 중에서 열 시간 전에 뜬 속보인데, 요거 말씀드리기 전에 요거 하나만 지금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제가 올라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누른 사람들한테 요거 진행했죠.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무료 문자 참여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나한테 문자로 바로 그냥 무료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보내면 내가 바로 알아보겠다. 그리고 어떤 코인이 오릅니다. 아, 구독자분이 맞구나. 이걸 알아보고 여러분들한테 어떤 코인 오릅니다라고 답변을 보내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고 나서 도움이 안 됐던 적이 있나요? 이 많은 분들 어떻게 해서든 도와드리기 위해서 정말 노력 많이 했습니다.
도사 진짜 고맙다 어쩌다 하면서 육백만 원, 뭐 육백오십만 원, 여기가 사천만 원이었어요. 이분들 어떻게 해서는 도와드린다 했죠. 그래비티 삼십오만 원. 근데 이모님도 나한테 도사 개쩌노 삼십오만 원. 이게 삼십오만 원 되게 적다고 보일 수 있죠. 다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일 차적인 잘못된 판단이다. 일 차원적인 생각이다. 요거 요거 구만 원, 구만 원, 팔십만 원 수익이 나더라도 복리 개념이라는 거. 시드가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게 된다는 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올해 여름에 겪게 될 일입니다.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도 말이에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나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무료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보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들이 맞다면 진짜 무료로 답변해 볼게요. 영상 끌 거면 지금 끄고 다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요, 저는 어떤 코인 올라가고 내려가고 반등점들, 그리고 이렇게 개별 이슈가 있는 코인들, 요거에 관해서는 놓치지 않을 자신이 있어요. 개별 이슈가 있고 그리고 슈팅이 차트를 무시하고 나오는 세력 종목에 관해서, 이거 세력 종목 킬러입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어떻게 해왔겠어. 그리고 많은 팬층을 보유하는 것도 이걸 어떻게 해왔겠어. 지금 좀 반신반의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실험을 해보실 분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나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무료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보내보세요. 어떤 코인부터 오릅니다, 내립니다, 이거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분명히 말했어요. 돈을 줘도 받지 않겠다라는 이 취지가 아직도 유효하다. 오케이? 그리고 바로 본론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리플을 사야 하는 그 세 가지 이유 중에서도 이거예요. 상대적 강도라고 합니다. 이게 사람들의 심리를 얘기를 하는 건데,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코인을 샀다, 뭐 주식을 샀다, 내가 사면 떨어져. 자, 다른 게 막 살까 했던 게 막 올라 귀신같이. 이걸 팔고 갔다가 잡으면은 이게 내려가고 얘가 올라. 아, 이런 경험 한 번쯤 해봤잖아요. 플러스 막 삼십오 퍼센트 돼 있는데 아, 더 가겠다 <laughs> 하고선 잠깐 밥 먹고 왔는데 플러스 오 퍼센트로 바뀌어 있어. 아까 삼십오 퍼센트 때 팔걸. 아, 그리고 냅두면 다시 올라가겠다. 플러스 이십 퍼센트 됐을 때도 생각해요. 나는 이거 아, 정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어. 백 퍼센트 낼 수 있어. 요걸로 인생을 바꿀 거야. 이렇게 해서 추가 매수하다 모든 매매가 다 꼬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심리를 말하는 게 이 상대적 강도, 그리고 지표, 지수 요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데, 시가총액 지배력 측면에서 바닥이다. 요거를 판단할 때도 지표, 지수 요런 것들이 사용이 됩니다. 자, 그런데 XRP는 지금 너무나도 바닥을 형성했고 모든 사람들, 모든 개미들이 욕을 할 만큼 한 바가지 욕을 한 종목이기도 해요. 아직까지 욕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럼 지금은 요렇게 기본적으로만 봐도 알 수 있는 게, 아, 개미를 다 떨쳐냈구나, 바닥이 맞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리 시장이 뭐 회복을 하는데, 자, 아무리 시장을 눌렀다 해도 회복을 하는 데 있어서 장기적인 잠재력에서 가진 그 투자자들의 견고한 매수 관심이 촉진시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가격은 언제든 회복을 할 수가 있는 종목이 리플이다. 그러니까 투심을 잃지 말아달라. 회복이 되는 것도 리플이기 때문에 회복을 할 수 있고, 우리가 힘들 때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건 리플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투심은 꺾이지 않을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 역사적으로 이게 사 년 동안 반복이 됐다는 거예요. 사 년이라는 사이클마다 비트코인의 상승, 반감기도 당연히 있었고 사 년 주기로 리플의 상승 또한 반복이 됐었어요. 아, 사 년 만에 상승이 나오고 삼 년 동안 누른 것도 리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불장에서 쇼를 보이지 못한 것도 리플이기도 했어요. 그럼 우리가 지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리플 입장에서도 마지막 기회가 된다. 이번 회차에서 완전히 다 판을 뒤엎어야 리플의 진정 가치를 보일 수가 있고 사람들의 투심을 회복시키고 그 한 종목, 그 시총 값을 할 수 있는 그 순간은 이번 여름이 마지막이 될 거다. 그래서 리플이 좋다 안 좋다 이 욕할 시간에 조금만이라도 그 차트를 보고 그리고 펀더멘탈 쪽으로 보고 그리고 그 재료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해본다면은 우리는 리플을 시장에 던지지 말아야 될 이유가 너무나도 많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요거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요 상승의 잠재력도 여기서 현재 오아이를 얘기를 하거든요. 오아이라는 것도 이게 미결제 약정을 얘기를 합니다. 아직 결제가 안 된 것들, 뭐 롱을 친 걸 수도 있고 숏을 친 걸 수도 있고, 자 그리고 미체결이 나와버리는 걸 수도 있고. 근데요, 그렇게 미체결이 남고 늘어나게 된다는 거, 쌓이게 된다는 거, 여기서 아는 거는 그렇게 큰 자금들이 쌓일 만큼 아직까지 종목에 대한 기대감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재료를 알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의 변동성을 알고 있는 큰 자금들은 리플을 더 담았구나. 여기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좀 개미 같은 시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났다 해서 흔들리고 욕하고 요게 아니라 큰 자금들은 그 변동성을 무시하고 리플을 담았다. 여기서 우리는 리플의 등락에 털리지 말아야 된다는 일단 이유는 생겼다. 그리고 앞으로 소송이 끝났을 때 리플의 상승폭도 사 년 만에 찾아온 그 상승폭이기 때문에 기대를 해볼 만한 기대 수익은 충분하다. 기가 막혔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무조건 눌러놓으시고 또 어떤 코인 분석해주세요라는 그러한 여러분들의 문자 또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많은 사연 신청도 받고 있고요. 그리고 문자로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문자로 저한테 무료 이렇게 남기신 분들도 구독자분들이 맞구나 이걸 알아보고 어떤 코인 오릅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보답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생겼습니다. 요거를 보여드릴 수 있는 순간 오늘 밤 내일 밤 바로 눈앞에서 증명을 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금일 영상 여기까지고 지금부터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한 분씩 답장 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